에스겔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일 절 이제 너 사람아, 흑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두고 예루살렘 성읍을 그 위에 그려라. 흑판은 진흙을 빚어 만든 평평하고 얇은 토판입니다. 아시리아와 바벨론 사람들은 그 위에 개인적인 계약서나 역사적인 기록, 기타 다양한 자료들을 기록해 보관했습니다. 고고학적 발굴을 통해 그런 것들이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에스겔이 흑판에 예루살렘을 그린 시점은 주전 오백구십삼 년으로 유다에서는 시드기야 오 년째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주전 오백팔십팔 년에 마지막으로 포위당했고 오백팔십육 년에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 포위가 일어나기 약 오 년 전에 그것을 알리는 상징적인 행위를 함으로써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에 희망이 없음을 포로민들에게 미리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곧 포로에서 풀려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까지 조상들의 죄에서 떠나지 않은 이스라엘의 헛된 희망을 꺾어버리기로 하신 것입니다. 이 절 그러고 나서 그곳을 포위하여라. 그것을 둘러 포위망을 세우고 토성을 쌓고 진을 치며 그 주위에 성벽을 부수는 쇳덩이들을 설치하여라. 원문을 보면 마치 시와 같이 세 단어씩으로 구성된 문장이 다섯 번 반복된 삼삼삼삼삼 형식으로 운율을 맞추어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거침없이 진행해야 한다는 뉘앙스를 나타냅니다. 예루살렘 성은 높은 지대에 위치했고 두꺼운 성벽으로 요새화되어 난공불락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구조물과 자연적 조건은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기 위한 조직화되고 치밀한 바벨론의 공격 앞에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쇳덩이들은 긴 나무 끝에 뾰족한 쇠를 부착해 그 나무 기둥을 평평하게 내려 많은 군사들이 손으로 붙들어 성문을 타격해 부수는 무기였습니다. 삼 절 또 너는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 사이에 그것을 철벽으로 세우고 네 얼굴을 그것을 향해 돌려라. 그것은 포위당할 것이고 너는 그것을 포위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을 향한 표적이 될 것이다. 철판은 반죽한 것을 굽는 기구를 가리킵니다. 아마도 자기 부인이 부엌에서 사용하던 기구였을 것입니다.
철판을 사이에 둔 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거민들의 부르짖음 소리를 결코 듣지 않으시겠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에스겔의 소꿉장난 같은 행위를 본 사람들은 무의미한 것으로 여기고 그냥 지나치거나 어리석은 행동으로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약 오 년 후 실제로 그 일이 발생하여 예루살렘 성이 포위된 지 이 년이 채 되지 않아 바벨론 군대에 의해 완전히 함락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오 절 내가 그들이 죄지은 횟수를 네 개 날수로 정하니 그 날수가 삼백구십 일이다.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 족속의 죄를 감당해야 할 것이다. 삼백구십 일과 사십 일 날수에 대한 해석은 여러 가지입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이 여호와 앞에 범죄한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는 삼백구십 일이고 유다에 대해서는 사십 일인 것은 두 왕국이 죄악의 경중에 있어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할 때까지 단 한 사람의 의로운 왕도 일어나지 않아 왕조 내내 우상숭배와 타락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반면 남유다의 경우에는 히스기야, 요시야 등 다윗의 길을 따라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며 종교개혁을 단행한 왕들을 비롯하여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려고 노력한 왕들이 많았습니다. 그리하여 남유다가 북왕조보다 약 백사십 년 정도 왕국의 생명을 더 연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왼편은 북쪽과 동일한 방향이었고 오른편은 남쪽과 동일한 방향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이는 사람의 몸과 얼굴이 해가 뜨는 방향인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로부터 방향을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북쪽은 북이스라엘을, 남쪽은 남유다를 각각 상징합니다. 칠 절 그러므로 너는 네 얼굴을 포위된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그곳에 대해 예언하여라. 고대 근동에서 팔을 걷어 올리는 것은 용사가 전쟁에 참여할 준비를 하는 것을 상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에스겔에게 팔을 걷어 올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예언하라는 것은 용사이신 여호와께서 적대적인 태도로 예루살렘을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는 심판이 임박했음을 상징합니다. 팔 절 내가 너를 밧줄로 묶어 네 포위 기간이 끝날 때까지 네가 몸을 이쪽으로 저쪽으로 돌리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와 한 그릇에 담고 그것으로 네 자신을 위해 빵을 만들어라. 그리고 네가 삼백구십 일을 옆으로 누워있는 동안 그것을 먹어라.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제사 차 공격을 받아 포위당한 때는 시드기야 재위 구 년 시월 십일이었으며 그 상태는 그의 재위 십일 년까지 계속되었고 그로 인해 그 마지막 해 사월 구일에 성내의 식량이 완전히 바닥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장차 예루살렘에 먹을 음식이 없어서 고통을 당하는 날이 이를 것을 알리신 것이었습니다. 밀을 제외한 보리, 콩, 팥, 조, 귀리 등을 섞어 빵을 만드는 것은 식량이 극히 부족할 때에만 볼 수 있던 광경이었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네가 먹을 양식은 무게로 하루 이십 세겔이니 이것을 때를 따라 먹어라. 또한 물은 양으로 육분의 일 힌을 측정해서 이것을 때를 따라 마셔라. 양식 이십 세겔은 약 이백이십팔 그램밖에 되지 않는 소량의 음식입니다. 물 육분의 일은 약 두 컵 정도의 양입니다. 일 년이 넘도록 그렇게 적은 양의 질이 낮은 음식을 먹었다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포위되어 성내가 기아 상태에 빠지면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 목숨을 연명할 수조차 없는 힘겨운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십오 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인분 대신에 쇠똥을 줄 테니 너는 그것으로 네 빵을 굽도록 하여라. 잘 마른 소의 똥은 커다란 빵 정도의 크기인데 이는 고대 근동뿐 아니라 여러 문화권에서 나무를 대신하는 연료로 널리 이용되었습니다. 소는 채식동물이기 때문에 그 똥은 햇볕에 마를 경우 가연성이 매우 좋으며 연소 과정에서 냄새도 거의 나지 않아 좋은 연료였으며 율법에서 부정한 것으로 금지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 해도 그것이 일반적인 상황에서 사용되는 나무 연료보다 더 좋은 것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나무가 아닌 마른 쇠똥으로 연료를 삼으라고 하신 것은 장차 예루살렘 함락 당시 평상시에 사용하던 나무 연료가 부족할 것임을 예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는 일련의 행위들을 통해 앞으로 몇 년 이내로 예루살렘이 필연적으로 멸망할 것을 예고하십니다. 바벨론 땅에 있는 자들에게 고국의 멸망을 예언하는 것은 소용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위 예언들을 통해 멸망을 알리시는 것은 이들 역시 예루살렘과 같은 죄를 저지른 자들이므로 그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이해하지 못할 일들을 통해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지 않는 헛된 소망을 버리고 지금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정결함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